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반전세, 반전세, 월세, 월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방이 세 개고 삼 층 월세가 나와 있습니다. 매물번호는 천육십칠 번입니다. 정보입니다. 월세가 육십만 원이고 보증금이 천만 원입니다. 관리비가 삼만 원 있고 주차를 하는 경우는 주차비가 별도로 이만 원 있습니다. 임대되는 면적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십오 점 일구 평으로서 오십 점 이일 제곱미터입니다. 소재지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상세한 정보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자세한 번지를 공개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은 구십육 년도 준공이 되었으나 건축물의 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방이 세 개고 욕실, 화장실이 한 개입니다. 알 쓰리 방이 세 개고 더블유 원 욕실, 화장실이 한 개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트리플 역세권으로서 오 호선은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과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팔 호선 강동구청역, 천호역, 구 호선 올림픽공원역입니다. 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는데 올림픽공원은 강동구와 송파구 사이에 있습니다. 면적은 사십삼만 팔천 평으로서 백사십사만 팔천 제곱미터입니다. 청정지역입니다. 매물의 위치는 강동구 성내동인데 성내동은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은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 성내동에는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은 육십육 점 팔이 평으로서 이백이십 점 구 제곱미터입니다.
주거지역입니다. 국토법으로는 도시지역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대공방어협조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시행령 구조상은 외국인에 한해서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삼백팔십구만 칠천 원입니다. 도로는 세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특약입니다. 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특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특약을 작성하는 경우에는 오답으로 일 에이치 육가 원칙에서 정확하게 작성을 하고 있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있고, 법률적으로 권리분석을 잘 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광고사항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십이월 삼십일까지 유효기간을 정한 상태에서 유효기간이 지나가면은 자동으로 효력을 상실하고, 유효기간 이전이라도 계약이 진행되면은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티비를 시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